안녕하십니까. 코너스톤 브라더스 이재범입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을 돌파했는데요. 서브프라임발 금융위기 이후에 무려 십삼 년 만에 벌어진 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원달러 환율이 급증한 이유가 무엇인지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 그 의견들이 무엇이고 그리고 그 의견들이 진실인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많이 접하는 기사가 바로 미국과 한국의 금리 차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미국에 돈을 빌려주면 삼 점 이오 퍼센트의 이자를 받는데 한국에 돈을 빌려주면 이 점 오 퍼센트만 이자를 받을 수 있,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같은 금리라고 해도 미국에 빌려줄 것 같은데 미국이 더 많은 이자를 준다. 그러면 미국으로 돈을 송금시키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이제 한국에서 돈을 찾아서 미국으로 갈 것이다, 이런 가능성을 언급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래서 실제 그러한지 과거 데이터를 살펴봤는데요. 실제 서브프라임 금융위기가 터졌던 이천팔 년 팔월에 한국과 미국의 금리 차이가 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일 점 칠오 퍼센트까지 좁혀진 적이 있었는데요. 이때 원달러 환율이 천구십이 원에서 천오백구십팔 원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때의 상황은 금리차가 좁혀지면서 외화가 유출되었던 그런 상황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코로나 직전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한국과 미국의 금리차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로 오히려 한국이 더 낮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환율은 천백팔십이 원으로 그렇게 급등하질 않았었어요. 오히려 미국이 금리를 큰 폭으로 하향 조정하면서 한국과 미국의 금리차가 영 점 오 퍼센트로 정상화되었었는데, 어, 이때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구십이 원까지 올랐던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어, 이런 이유 때문에 한국과 미국의 금리차 때문에 외화가 유출된다? 어, 이 말은 맞지 않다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이고, 저 또한, 어, 반드시 한국과 미국의 금리차 때문에 외화가 유출된다 이렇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환율은 대체 왜 상승하게 되는 걸까요? 원달러 환율의 경우 원화의 가치와 달러의 가치의 변화에서 그 원인을 찾아봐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원화가 강세를 보이면 원달러 환율은 하락하게 될 것이고, 원화가 약세를 보이면 원달러 환율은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달러화가 강세를 보이게 되면 원달러 환율은 상승하게 될 것이고, 달러화가 약세를 보이면 원달러 환율은 하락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환율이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환율 상승 요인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그 중에서도 원화 약세 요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최근 원화 약세 요인으로 가장 많이 언급되고 있는 게 한국의 무역수지 적자 문제입니다. 구월 달까지 육 개월 연속 무역 적자가 예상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무역 적자의 주된 원인을 대중무역수지 악화와 유가 상승에서 원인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무역수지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보여드리는 표는 지난 팔월 산업자원통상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정리한 내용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팔월까지의 자료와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까지의 자료를 비교한 건데, 한국의 대중무역수지는 이천이십일 년도보다 백이십육억 달러가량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중국의 경기가 더욱 악화될 것이고 중국보다는 미국 쪽과의 교류를 할 가능성이 높은 현 정부의 행보를 보면 중국이 경제보복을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중의존도가 가장 높은 한국의 경제는 상당히 불확실하다, 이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그런데 이 자료를 자세히 살펴보다 보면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이 아닌 다른 국가들로부터의 무역 흑자 증가인데요. 어, 바로 그 대상이 미국, 싱가포르를 중심으로 한 아세안 지역, 그리고 이유, 베트남, 인도와 같은 국가들입니다. 그런데 이 국가들은 공교롭게도 미국과 왕성한 교류를 하고 있는 국가들이었고, 이 국가들에서의 무역수지 증가분이 중국에서의 감소분과 거의 일치했습니다. 어, 이미 세계의 공장이었던 중국을 배제하고 이 공장의 역할을 한국과 일본, 그리고 베트남, 인도 등 다른 동남아 국가로 이전 중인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무역수지가 변화하고 있는 내용이 포착이 되었고, 어, 앞으로 중국에서의 무역수지가 조금 악화된다고 하더라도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국가들에서 무역 흑자가 발생을 하면서 이 부분 어느 정도 상계 처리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무-, 중국으로부터의 무역수지 악화가 환율 상승 요인으로는 볼 수 없다라는 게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디에서 무역 적자가 발생한 건가요? 어, 그 지역은 바로 중동입니다. 어, 중동 지역에서 무역 적자가 무려 삼백오십억 달러가 발생을 했는데, 중동하면 떠오르시는 게 뭐가 있습니까? 바로 석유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에너지 대란이 발생을 했고 육십에서 칠십 달러를 오가던 국제유가가 백삼십 달러까지 상승한 바 있었습니다. 중동에서 에너지를 수입해서 제품을 제조하고 다른 국가로 수출을 하고 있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원료를 비싸게 수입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서 적자가 발생한 걸로 지금 보고 있고요. 이것은 우리나라와 같이 자원이 부족한 국가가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실제 일본과 독일과 같은 제조업 강국들도, 어, 우리와 같은 그런 현실에 놓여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한국보다도 엔화 약세가 훨씬 더 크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고무적인 것은 백삼십 달러를 육박하던 국제유가가 현재 팔십 달러까지 하락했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천연가스와 같은 다른 연료들의 가격이 아직까지는 하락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이 감소하는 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미국이나 오펙에서 증산을 하지 않는다면 경제 성장이 어느 정도 둔화가 돼서 수요 이슈가 감소를 해야지 잡힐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한미 통화 스왑이라든지 국민연금의 해외 투자 등에 대한 이야기들도 있는데, 실제로 아이엠에프 출신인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현재 한국의 외환 보유액이 세계 구 위로 수준으로 충분히 많은 상태이고 라고 밝힌 바 있고, 국민연금의 해외 투자 같은 경우에 최근 한국은행과의 통화 스왑을 체결하여 달러의 어떤 수요 없이 해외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하겠다라고 밝힌 점에서 환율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달러 강세 요인을 한번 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번 원달러 환율의 급등이, 어, 달러 강세에서 비롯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원달러 환율이 이십육 퍼센트 상승하는 동안에 달러 인덱스가 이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 이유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미국의 강력한 긴축 의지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십육 퍼센트 중에 이십이 퍼센트가 달러 강세 때문이라고 하면 사 퍼센트가 어, 원화 약세 때문인 걸로 산술적으로 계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는 달러 강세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저희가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까지 달러가 강세를 보이게 되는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작년 이맘때부터 인플레이션 이슈가 있었고, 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미국이 금리를 올리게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상당히 우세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인플레이션의 주요 원인이 바로 공급망 문제였죠. 이 공급망은 사실상 중국으로부터 발생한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중국이 공급망을 열거나 사재기를 해놓은 투기 세력들이 물량을 내놓으려면 금리를 한두 번 올려서는 절대로 잡을 수가 없을 걸로 보고 있었습니다. 공급자가 협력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물가를 잡으려면 결국 수요를 줄여야 되고, 수요를 줄이기 위해서는 경제성장을 둔화시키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제성장을 둔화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금리를 가파르게 올려서 시장에 돈을 회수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작년부터 폴 볼커 시대 때와 같이 이제 금리를 큰 폭으로 올려서 경제성장을 둔화시키거나 내지는 경기 침체를 유발시킬 걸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장에서 예상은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영 점 이오 퍼센트씩 베이비 스텝으로 금리를 올릴 걸로 예상하고 있던 그런 시기였고, 실제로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올 초에는 올해 연말 금리 예상치가 일 점 칠오 퍼센트였습니다. 어, 내년 상반기 최고금리, 저희는 유월 달까지로 조사를 했는데 내년 상반기에 가장 높은 금리를 예상한 사람이 이 점 이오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어, 이렇게 금리를 소폭 올렸더니 물가가 잡히질 않는 겁니다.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이제 급하게 올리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제 팔월경에 보았더니 연말까지 최고금리가 사 퍼센트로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예상하는 최고금리가 사 점 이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 바람에 주식시장은 물론이고 많은 자산시장이 이제 하락을 하게 됐는데, 중요한 것은 아이엠에프에서 세계 경제의 성장률 전망치를 계속해서 하향 조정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경제 성장률이 하향 조정되다 보니까 경기 침체 이슈가 얘기, 나오게 되고 또 스태그플레이션 이슈가 나오면서 미국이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않고 오히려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생긴다, 그런 얘기들도 나온 적이 있었죠. 하지만 실제 미국에서의 경제 지표는 고용지표라든지 소비자 심리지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실제로. 반면에 물가는 전혀 잡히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소폭 하락했지만 씨피아이가 팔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페드에서 원하는 이 퍼센트 수준까지 내려가려면 아직 한참 멀었죠. 그래서 지난 잭슨홀 미팅과 또 얼마 전에 있었던 FOMC 회의에서 파월 의장이 미국의 물가 상승률을 이 퍼센트까지 맞추는 데에 포커스를 맞춰서, 어, 강력하게 긴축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올해 연말 최고금리가 사 점 칠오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고 내년도 상반기 최고금리가 오 퍼센트까지 예상하는 그런 데이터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올 초에 연말금리가 일 점 칠오, 그리고 내년도 상반기에 최고금리가 한 이 점 이오 퍼센트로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불과 지금 구 개월 만에, 어, 연말 최고금리는 사 점 칠오, 내년도 최고, 내년도 상반기 최고금리는 오 점 영 퍼센트까지 예상치가, 어, 상승을 하면서 이 부분들이 시장에 반영이 되다 보니, 어, 급격한 달러 강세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한국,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유럽, 일본 등 주요 국가들의 경제가 지금 썩 좋지가 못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미국이 금리를 올리는 속도만큼 한국과 또 다른 주요 국가들이 같이 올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 달러 강세가 더욱더 심해져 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항간에는 구월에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하면서 지금 환-, 원달러 환율이 급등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미 영 점 칠오 퍼센트씩 올릴 거다라는 거는 두 달 전부터 시장에 반영이 되어져 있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두 달 전부터 영 점 오 내지는 영 점 칠오씩 올릴 거다라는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었고, 이미 예상도 그렇게 하고 있었고, 모든 데이터에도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어져 있었죠.
결국 내년도에 금리 인상이 종료되고 오히려 인사, 인하를 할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 속에서 약간 환율이 약간의 안정세를 어, 가졌었는데 오히려 내년에도 금리를 더 올릴 수 있다, 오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다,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십 퍼센트까지도 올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공포감에 지금 달러 인덱스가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원달러 환율에 대해서도 어, 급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어, 한국 같은 경우에 지금 어, 미국의 금리 인상 폭을 급하게 따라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잘 아시겠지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영끌족들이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부채를 일으켜서 부동산을 매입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금리가 계속 올라가게 되면 저희가 얼마 전에 경제지표를 활용한 증시바닥에 대한 분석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그 영상을 한번 잘 보시면 나오겠지만 금리가 올라가서 이자 부담액이 커지고 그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이 꺼지게 되면 한국 경제에 상당히 큰 타격을 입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은행에서도 금리를 가파르게 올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뭐 최근 이창용 총재께서 한국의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올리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어, 영 점 오 퍼센트 내지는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올릴 수도 있을 거다라는 그런 전망이 또 생기기도 했죠. 오히려 미국과 한국의 금리 차보다는 한국이 금리를 가파르게 올렸을 경우에 오게 될 한국의 경제적인 그런 타격, 이런 측면에서의 원화 약세가 조금 더 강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 원달러 환율은 도대체 언제쯤 안정화가 될까요? 최근 천사백 원을 앞두고 정부에서 구두로 환율 개입을 하면서 진정시킨 바가 있지만, 어, 이를 비웃듯이 다시 상승해서 천사백 원을 돌파했죠. 오늘 천사백십 원 가는 것을 제가 아까 확인을 했는데, 어, 제 생각에는 무역수지 개선도 중요하지만 달러 강세가 지금 주된 원인이기 때문에 미국의 금리 인상이 멈추는 시기가 원달러 환율이 안정화가 되는 시기가 아닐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어, 그렇다면 미국의 금리 인상이 멈추는 시기는 언제냐? 어, 지금 저희가 기사에서는 계속 씨피아이가 언급되고 있지만 FOMC 의사록 같은 것들을 보면은 씨피아이를 언급하고 있지 않아요. 피씨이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피씨이 지표가 이 퍼센트대로 안정화되는 시기가 결국 달러 강세가 진정되는 그런 시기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고 있고, 피씨이가 이 퍼센트가 되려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료가 돼서 에너지 문제와 곡물 문제가 해결이 되고 중국의 공장을 대체할 다른 국가의 공장들이 서서히 돌아가기 시작을 하고, 또 부-, 미국의 부동산 시장이 어느 정도 하락을 해서 임대료가 하락을 하고, 또 현재 완전 고용 상태의 미국의 고용 상태가 약간은 악화되면서 인건비가 감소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동시에 이루어져야지 한 이 퍼센트대까지 내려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참고로 최근 에프오엠씨에서 발표한 경제 전망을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이 돼야지 피씨이가 이 퍼센트대에 안착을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까지 가야, 어, 환율이 좀 안정세를 찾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거시경제와 국제정세 그 속에서 다양한 원인들 때문에 환율은 계속해서 급변하지 않겠습니까? 갑작스럽게 한미 통화 스왑이 체결이 된다거나 또 국제 에너지 가격이 하락을 한다거나, 올해 한국 같은 경우에 조선이나 원전 그리고 방산과 같은 산업에서 상당히 많은 수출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 산업에서 내년부터 서서히 자금이 들어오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원화 강세 요인이 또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오늘은 원달러 환율의 급등 원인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거시경제의 변수는 하루하루 변화하기 때문에 지속해서 관찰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저희가 유가경보라는 코너를 통해서 하루하루 주요 이슈에 대한 사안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 부분을 매일같이 시청하신다면 국제정세나 어, 거시경제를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거시경제 X-File에서도 특별한 이슈가 발생해서 안내를 꼭 해드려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